Hello. 너 내려봐, 찬영아. 는 캥거루를 만나러 왔습니다.
때리면 어떡할 건데?
여기, 여기서?
너 뒷발로 공격하면 어떻게 할 거야? 제가, 쟤네가.
그렇게 아프진 않을 거야.
캥거루랑
시동 꺼봐 일단. 여기가 어디냐면은
정신병원이야. 어, 온다고?
모리셋 파크라는 데.
야, 온다고? 야, 캥거루가 온다고, 일로? 일로 온다고? 야, 문, 야, 문 닫아, 문 닫아. 오, 너 왔어? 야, 왔어, 왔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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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봐.
너 좋아하잖아.
야, 찍어봐.
무서워, 근데.
<laughs> 캥거루한테 무서워.
야, 왔어.
무서워. 야, 캥거루 태워, 같이.
때리지 마. 어, 야, 야, 야.
야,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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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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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오,
야, 물어, 얘네?
안 물어.
입, 이빨 있는 거 아니야?
아, 이빨 있는데 물겠지.
그러니까, 무섭는데?
어머, 어머, 어머.
야, 쓰다듬어 되나?
뭐 먹을 거 있나 싶어가지고 온 거 같은데?
야, 뭐, 뭐 빨리 주고 보내라, 빨리.
아니, 내, 내려봐.
뭐 없어.
야, 네가 내려봐, 네가. 가, 너 <laughs> 주먹질 빨리.
오, 야. 야, 야, 검색해봐, 네이버에 캥거루 공격하나요? 라고 빨리.
아니, 공격한 거 내가 봤어.
여기서 공격을 한다고?
응.
어, 진짜?
사람을?
저번에 봤잖아요.
아, 맞다. 뒷발차기.
응.
야, 어떡하냐, 그러면?
어, 야, 야.
야, 야, 막 뒤에도 막 오는데?
야, 몰려든다고.
어디?
야, 큰일 났다.
안 돼. 그 갑자기 막.
너 때문에 뭐 지금.
야, 문을 닫던가, 빨리.
아니야.
아니, 얘 때문에 문을 못 닫아.
닫아, 닫아, 빨리 닫아, 지금.
<laughs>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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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지 마.
문, 문 닫아, 닫아, 야, 뒤에.
닫지 마, 닫지 마. 다쳐.
어.
야, 많이 오잖아, 닫아, 빨리.
오, 야, 야. 얘네 놀래. 소리 크게 들리지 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자극하지 마.
어.
오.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안녕.
아니, 아무것도 없어. 너 때릴 거 아니지?
안녕. <laughs>
때리면 안 된다. 어, 얘 근육 봐. 얘 장난 아닌데, 얘.
야, 야, 무섭다, 이.
어우, 야. 가슴 운동 많이 했네.
근데,
야, 얘는 좀 큰데?
어, 무서워, 얘.
오, 저 아저씨. 야, 닫아, 닫아, 빨리.
오, 야, 얘 크다, 진짜. 야, 야.
야, 안 다쳤잖아, 이 바보야.
야, 야.
형, 내려요, 형.
어, 야, 우리 포위당했어.
야, 내려, 빨리.
우리 먹을 거 있나 그래서 그런 거 같은데? 이거 과자 줘도 되나?
야, 그거.
과자 안 줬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캥, 검색해봐, 캥거루 과자 줘도 되나요? 라고.
아니, 뭐라도 줘야지, 얘네.
아, 그래도 괜히 이상한 거 줬다가.
야, 어떡하냐? 야, 시동, 시동, 야, 시동을
아, 형 지금 내려요.
나 왜 내려?
맨날, 아, 근데 내린 다음에 <laughs> 내려봐.
나 지금
야, 내려봐.
아, 너무 커.
만진다면서.
생각보다 너무 커, 근데.
아, 괜찮아. 괜찮을 거야.
쟤네 뭐 육식이야, 쟤네?
아, 초식이래.
초식.
초식인데 사람을 왜 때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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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떻게 싸우냐, 쟤.
오오오오, 야, 야, 우와, 우와, 우와.
오, 야. 나보다 클 것 같은데?
오.
뭐 했어? 아니, 캥거루 초식 동물이래.
야, 또.
캥거루 초식이긴 한데 잡식일 때도 있대.
그럼 사람도 먹어?
여기 왼쪽에도 있네.
아니, 어?
얘네 뭐 먹는다. 풀 먹는다.
야, 없지, 앞에. 가, 가도 되지?
앞에는 없는데
뒷발차기 막, 빡 차면은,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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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무섭게 다가와. <laughs>
아, 또 먹을 땐 또 귀여워.
얘네 진짜 캥거루.
야, 차에 저 크라운 산도 있으면 하나 줘.
과자는
과자 안 돼? 잡식이라며.
아, 뭐 저거 하나 저 먹는다고 죽나?
초식, 초식.
저 식물성 아니야?
야, 쟤 저기 밑에 마늘 달려 있어.
오오. 아이씨.
Hi. 예, come.
콩이 만지지도 못할 거면서.
존나 쫄아가지고 차에 탔으면서 무슨 씨발 컴이래.
Hey, hey, come. Hey, 거루.
걸어.
거루.
가루 가루 가루.
거루 come. 소통? 소통?
내려봐.
아, 한번 내려봐요.
그래.
진짜 한번 내려봐.
내가 갔다 옵니다 한번.
야, 저 과자, 과자 좀 줘봐. 아, 과자 주면 안 되나?
거루 hi. Hey, 오케이.
야, 풀이라도 뜯어갖고 그 저기 좀 줘 그러면.
Hey,
아니 쟤네 뭐 지천에 널린 게 풀인데 뭐.
hey, 소통.
가봐 가까이. 문 닫아.
오, my God, 뭐 뭐
어, 어, 뒤에. 어, 존나 커, 저 새끼.
왜?
저거 뭐야? 어, 존나 커. 쟤 뭐 이거 더 큰 애가 나왔어 어디서. 어, 놀래라. 뛰어와 쟤 갑자기.
오, 씨, 놀래.
와, 무서워 무서워.
쟤네 간 본다고 화내는 거 아니야?
오, 야, 쟤 너무 큰 거 아니야 쟤는?
내가 더 놀랬다 씨.
어, sorry sorry. 오케이, 소통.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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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오, 오, 이거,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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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싸우자는 자세 아니야?
오.
오,
저번에도 이랬잖아.
이게 이게 치는 자세야 사람?
오, 씨.
오, 야, 오, 야, 너,
오, 때리려는 거 아니야?
어, 어, 너, 어,
그러니까.
야, 너 남자 남자구나.
오, 움찔움찔 하는데 얘?
어, 야, 이거 경계태세 같은데 약간?
아, 똥냄새 같아.
오, 겁나 무섭다.
쟤 뭐야? 근데 쟤네도 위협하면은, 응?
공격하겠지. 그 막 영상 보니까 캥거루 이렇게 펀치 쳐서 싸우더만.
그럼.
어, 땀나 땀나.
너무 무섭다.
완전 아, 저, 나 저거는 쟤네는 만지면 안 될 것 같아.
만져봐. 아니면 저 아저씨한테 한번 물어봐. 저 아저씨 좀 아는 것 같은데.
쟤?
어. 얘네 위험하냐고.
Excuse me? Yeah. Is kangaroo dangerous?
Sorry?
Dangerous kangaroo?
They can be. They can kick you as well.
아, 키?
And, and scratch you.
아, really?
Don't get too close.
Yeah.
Um, usually pretty good, but they can, can do some damage.
아, okay. Thank you. Yeah, thank you. 뭐라는지 모르겠다.
때려.
그 킥이랑 스크래치를 뭐 한다고 그런 것 같은데? 아우, 야, 목 탄다.
너는 동물 뭐, 어? 좋아하면서 동물을 무서워해. 동물 애호가면서. 야, 앞으로 저기 동물 영상 보지 마. 뭐 강아지 좋아한다고 막 하지 마.
무슨 소통도 안 되면.
너, 너도 이제 안 좋아하는 거야. 동물원에 있는 애들도 가끔씩 막 화나가지고 조련사 막 때리고 그러잖아.
어, 이게 실제로 보니까 뭔가 다른 종족을 만난 것 같아.
여기 잠깐만 세워.
왜, 왜?
어, 좋다. 아니, 날씨가 다행히 좋네. 캥거루 보려고 한 시간 달려와가지고 한 놈도 만진 놈이 없네. 일어서니까 키가 큰 애들은 한 백칠십 될 것 같은데?
쟤는 어, 그 정도 될 거.
조그마한 애들은 뭐 한 중학생, 초등학생, 중학생 될 것 같고. 동물은 동물의 왕국에서만 보자. 저희는 이제 샌드 서핑하러 갑니다.